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웅입니다. 어, 이거 영상 올라간 지가 지금 일 년하고 삼 개월 지났거든요. 네, 따로 마인크래프트 모드 적용법 여러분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덕분에 마인크래프트 모드 적용법 따로 치잖아요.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모드 적용법 누르면요, 어, 맨 위에 제가 뜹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 예, 그러기에 앞서서, 음, 오늘 모이, 마인크래프트 모드 적용법에 대해서는 그동안 뭐, 음, migration을 하면서 혹은 뭐 달라진 뭐 여러 부분 때문에 달라진 부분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포지 적용법하고 이거 같이 떨어진 경우도 많고 패브릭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언젠간 하겠지만 오늘은 포지 관련해서 중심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자, 마인크래프트는 윈도우 R키 누르시면요, 이렇게 실행이 뜨거든요. 예, 실행해서 열기에서 어, 음, 이거 AppData 어, 이렇게 눌러주시고 하면 이게 떠요. 그러면 이거 어, 유, 유튜브 크리에이터 다운. <laughs> 네, 예, 마인크래프트 들어가셔서 네, 여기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는 고정을 시켰습니다. 예, 고정을 시켰고요. 여러분들은 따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모드스라는 폴더가 없을 겁니다. 모드스라는 폴더를 예, 우클릭하셔서 새 폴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새로 만들기에서 폴더 이걸로 누르셔서 네, 직접 모드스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열어볼게요. 자, 오케이. 그러면 마인크래프트 모드 적용법에 앞서서 저희는 항상 똑같아요. 항상 똑같은 원리로 저희가 매년마다 얘기하는데 나 거의 인터넷 강사 아니야? 예, 인터넷 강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인크래프트 모드를 깔기 전에는 마인크래프트 모드를 열어주는, 뭐 모드를 문이라고 치면은 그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필요해요. 그 열쇠가 마인크래프트 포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포지를 이제 다운로드 받을 건데요. 이 마인크래프트 포지도 각각의 버전에 맞는 어, 그런 마인크래프트 포지가 따로따로 있습니다. 어, 그걸 찾는 법을 우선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왔습니다. 어, 여기 아래에 있는 검색어는 봐주, <laughs> 뭐 봐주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다시 왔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와서 칠 거는 forge를 바로 치면 됩니다. forge는 스펠링 똑같이 쳐주세요. 똑같이 쳐줄게요. F O R G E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마인크래프트 포지 점 넷 이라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 클릭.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예, 사이트가 이렇게 뜨는데요. 어, 일 점 십팔 버전부터 일 점 일 버전까지 모든 버전에 대해서 열쇠들, 마인크래프트 포지들이 있습니다. 그 열쇠들을 저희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추천을 드리는, 어, 마인크래프트 포지로 뭐 하나하나 말씀해 보자면은 일 점 십이 점 이는 recommended, 오른쪽에 이거 보이시죠? 이팔오구 이거를 installer를 눌러주시면요. 예, 그러면 이런 식으로 광고가 뜨는데요. 뭐 아무것도 누르지 말아 주시고요. 오른쪽에 please wait, 네, 삼, 이, 일 출발.
펑 이라는 예, 이거 스킵을 눌러주세요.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네, 아까 제가 예, 다운로드 받으려고 했던 그곳 있죠? 자기가 원하는데 그냥 아무 데에서나 그냥 넣어주세요. 저장. 자, 그러면 이렇게 예, 폴더가 열립니다. 폴더가 열리면요, 어, 이거에 대해서 원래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컴퓨터에는 기본적으로 반디집이나 알집 같은 압축 프로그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푸는 법은 우클릭하셔서 네, 연결 프로그램에 가신 다음에 자바 괄호 열고 티엠 플랫폼 에스이 binary 이런 식으로 뜨시면요, 이러면 됩니다. 근데 이게 안 뜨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직접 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다른 앱 선택으로 눌러주세요. 예, 추가 앱 없다고 치고 바로 가볼게요. 예, 없다고 칠게요. 이 피씨에서 다른 앱 찾기에서 Program Files가 뜨죠. 예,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 보면요, 자바가 뜹니다. 자바가 뜨고요. 뭐 원하시는 버전, 내가 있는 버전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없는 버전이 있다면은 뒤에 예, 지금 아래 보이시죠? 몇 초에 가라 이런 얘기가 뜰 거예요. 예, 그 초로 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칠로 할게요. 예, 그 다음에 빈을 누르신 다음에 자바 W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바 W, 예, 제이알이 세븐, 그러니까 원하는 자바 버전, 그 안에 bin, 그 다음에 자바 W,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포지가 딴 하고 뜨게 됩니다. 예, 여기서 install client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거를 실행하기 전에 마인크래프트 창을 한번 열어주세요. 예, 여러분들도 마인크래프트 런처가 이렇게 떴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떴어요. 이렇게 뜬 상황에서 뭐 원하는 그 마인크래프트 모드 버전이 있겠죠? 예, 버전에 맞게 내가 한번 일 점 십이 점 이다 하면 일 점 십이 점 이 한번 열었다가 플레이했다가 껐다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켰다가 끄지 마시고요. 먼저 플레이를 눌러주신 다음에 어, 마인크래프트가 켜진 다음에 끝까지 있어주세요. 이게 로딩이 되고 게임이 완전히 켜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응답 없음 이런 거 떠도 <laughs> 기다려주세요. 예, 이렇게 뜨면요, 게임 종료를 그때 가서 눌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일 점 십이 점 이 포지에 맞는 네, 클라이언트를 오케이를 눌러줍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어, 멈췄어. 예, 캔슬 눌러주시 마시고요. 기다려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피니시가 뜨고 이런 창이 뜨면요, 여러분들은 성공하셨습니다. 와우! 자, 그러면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아, 너무 친절하다. 자, 그런 다음에 포지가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에서 다운로드가 받았을 텐데요. 예, 다시 열었을 때 이렇게 포지 일 점 십이 점 이, 포지 십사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뜰 거예요. 보셨죠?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 플레이를 눌러주시면요, 그러면 일단 모드를 열 수 있는 그 열쇠 버전의 마인크래프트가 열립니다. 네, 이렇게 열렸어요. 이렇게 열린 상황에서 오른쪽에 여기 주위에 땅땅 거리는 이 모루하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막 모드들이 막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예, 모드가 된, 모드가 적용이 된 상황인데 저는 미리 모드를 깔아서 그래요. 여러분들은 모드가 지금 안 깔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모드를 집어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폴더 안에 mods 파일을 여러분들은 아까 맨 처음에 만들었을 겁니다. 폴더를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안에 있는 모드를 저희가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어떤 모드를 오늘 집어넣을 거냐 하면요. 자, 오늘은 포켓몬빵 모드, 예, 겜웅이가 만든 포켓몬빵 모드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뭐 원하는 폴더가 있으면 거기서 이렇게 끌어당기면 되겠죠. 그럼 복사가 됩니다. 예, 이 상황에서 그냥 런처를 켜주시기만 하면 돼요. 예, 런처를 그냥 키도록 할게요. 예, 일 점 십이 점 이 이걸로 열어줍시다. 플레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뜨고요. 이렇게 뜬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자시면 됩니다.
Nope.
아니, 죄송합니다. 예, 그럴 정도의 시간은 걸리지 않고요. 예, 여러분들은 차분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선비잖아요. 선비들은 참아야 돼요. 열렸습니다. <laughs> 열렸어요. 예, 여기서 싱글 플레이 들어가서 여러분들, 아, mods 먼저 들어가 보실까요? 예, 들어가면요, 어떤 모드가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깨뭉이, 깨뭉이 포켓몬빵. 예, 모드가 이렇게 뜨고요. 유알엘 눌러주시면요. <laughs> 예, 깨뭉이 유튜브가 뜹니다. 그래도 가보자. 오, 재밌는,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깨뭉이 유튜브잖아. 아우, 극혐.
Nope.
<laughs> 자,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싱글 플레이 들어가셨어요. 예, 새로운 세계 만들기, 뭐 모드 적용 이렇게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난 크리에이티브가 좋더라. 자, 왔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열렸는데요. 뭐 모드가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한번 봐야겠죠. 예, 오, 이렇게 위에 이게 뜨면은 모드가 적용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한번 열어봐야죠. 예. 오늘의 내 운은 베르시온 뮤! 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성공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뮤가 나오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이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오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뒤에 있는 것보다는 오류 한번 볼 거예요. 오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나는 자바가 없어요. 아, 네. 여러분들 따로 자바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이게 자바가 없으면요, 어, 자바가 있어야 포지를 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바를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 자바 칠 알이 혹은 팔 알이 이런 식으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어, 여기서 이렇게 뜰 거예요. 에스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뜰 건데요. 음, 어, 여러분들 뭐 따로 크롬을 쓰시면은 번역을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뭐 보기 편하려면 당연히 뭐 번역을 해야겠죠. 여기서 이렇게 아래 내려가시면요, 여러분들에 맞게 이렇게 리눅스에 맞는 네, 이런 파일들이 있을 거고, 우리는 윈도우죠. 윈도우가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윈도우 육십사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예, 이거를 눌러주세요.
자, 검토하고 동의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 하려고 하면요, 이렇게 로그인, 예, 사이트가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계정을 만드셔서 직접 계정을 만든 다음에 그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따로, 어, 계정을 이미 전 만들었기 때문에 로그인 바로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예, 저는 이렇게 저장을 할게요. 어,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따로, 어, 로그인 회원가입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멤버십 들어오셔서 그냥 다운로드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쉽게 빠르게 <clears throat> 해야죠. 예, 하려면은 들어오시고요. 아, 안 들어오셔도 여기 오셔가지고 해도 되니까 정식적인 절차 찾아가지고, 어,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화이팅! 자, 근데 몇몇 버전에서는, 어, 자바가 팔 버전이 아니라 그 아래로 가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여기 맨 위에 Go to the Oracle Java Archive 이렇게 뜰 거예요. 자바 아카이브가 뜰 텐데 이걸 눌러주시면요, 어, 뭐 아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바 에스이가 십팔에서 일 점 사 점 여기까지 있는데, 어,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요. 예, 팔 아니면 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따로 아래 버전 일 점 칠 점 십 이런 버전이면은 자바 에스이 세븐을 눌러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자, 다운이 받았어요. 네, 다운로드가 받아졌는데 이렇게 제이디케이 팔 유 이공이 Windows 엑스 육십사 아까 제 버전으로 해서 다운로드를 받을게요. 더블 클릭해주세요. 그러면은 어? 떴다. 자, Welcome to the installation wizard for, 아유 몰라 몰라, 그냥 넥스트 눌러주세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뜨는데 넥스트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고요. 여기서 확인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변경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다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은 이게 제일 좋아요. 예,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기다립시다. 자, 그렇게 하면요, 예, 이런 식으로 뜨고 close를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도 자바를 드디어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아, 멀고 먼 여정이었어. 어, 추가에 눌러주신 다음에, 예, 여러분들도 됩니다. 예, 따로, 어, Program Files에서 자바 눌러주시면, 예, 한 개가 더 추가가 되었죠. 예, 한 개 더 추가된 거 눌러가시고 빈 누르셔서, 예, 자바 W 여기 뜹니다. 자바 W 이거 누르셔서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깨몽님, 깨몽님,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인크래프트 포지가 안 열려요.
예, 여러분들 따로 멤버십 영상 아래 가보시면요, jarfix라고 있습니다. jarfix라고 있는데 어, 그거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거 말고 새로운 방법 한 개 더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감사할게요. 자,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여러분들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예, 여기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텍스트 문서를 새로 해줍시다. 그 다음에 어, 그냥 아무렇게나 일단 적어볼게요. 예, 그 다음에 열어주시고 자바 제이알 <laughs> 자바 제이에이알, 그 다음에 예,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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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바꾸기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시고 끝에 여기 점 J J 제이에이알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다가 P A S U S E 이런 식으로 pause를 눌러주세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쓰시는 포지의 버전이 다르다 하시면요, 이거를 지우고 다른 포지를 직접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주시고 어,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어, 컨트롤 쉬프트 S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뜨거든요. 여기서 S T A R T start 점 bat로 저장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이런 식으로 뜨는 거를 더블 클릭 해주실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어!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포지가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 포지가 열립니다. 와우! 근데 이랬는데도 안 된다 하시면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아래 jarfix 멤버십 영상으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그게 만능 키거든요. 만능 키라서 그거 다운로드 받으셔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개인적으로 디엠 부탁드립니다. 디스코드 go go. 자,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그냥 나는 때려쳐야겠다, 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야, 이거 그냥 마지막이야. 이것도 안 되면 그냥 돈 내놔. <laughs> 돈 내놓고 원격으로 조종해. <laughs> 예, 안 되시면요, 예, start 점 bat 이거 파일을 제가 뿌리겠습니다. 뿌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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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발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들 앞으로 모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끝까지 겜웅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laughs> 근데도 안 된다 하시면요, 예, 우클릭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눌러주세요. 아, 그러면 이런 식으로 떴는데 만약에 여기 어, 에스에스 할 수가 없네요 하면요, 이미 다운로드 받은 거예요. 그래서 끝났어. 뭐 뭘? 자, 이렇게 뜹니다. 예, 이렇게 떠요. 안 하셨다면 이렇게 뜨고요. 어, 해봐. 그냥 해. 해, 해. 오, 됐다. 어, 오케이 눌러요. 예, 됐습니다. 예, 아무렇게나 눌러. 끝! 근데 만약에 안 됐다 하시면요, 이 installer 이거 있죠? 이걸 지워주세요. 이게 뜹니다. 만약에 start 점 bat로 해서 열렸으면 뜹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재밌게 모드를 즐기시면 됩니다. 와, 됐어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어, 우선은 뭐 많은 모드들이 깨뭉이가 함께, 깨뭉이와 함께 여러분들 접해보셨을 텐데요. 어, 다른 유튜버분들 물론 뭐 잘 쓰셨겠죠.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검색어 일 위 깨뭉입니다. 예, 깨뭉이 영상만 보세요. 모드 까는 법, 모드 적용법, shader 적용, 깨뭉이만 보여. 그냥 깨뭉이만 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모드 적용법은 깨뭉이, 모드 적용 일 타 강사 깨뭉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